이재명 대표와 두 살 차이밖에 되지 않습니다만 아들 행세를 하고
아. 아, 두 살 많으신 거 아니고 어리시다는 거죠?
두 살 어린데 이재명 대표의 아들 행세를 하고 다녀요.
네.
이게 웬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최진봉 교수님, 오늘 한 시간 일찍 왔습니다.
예.
아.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그 평소에
권력 바라기 최진봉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보통은 한 오 분 전에 옵니다. 대표님 오시니까 한 시간 전에 와서 기다리고
아 네.
아,
그 뭐 대표님의 이제 뭐 정책이나 정치적 지향성을 제가 이제 함께 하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지 왜 이러세요?
아 권력 바라기 아닙니까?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네.
아 감 감사합니다.
오늘 그 <laughs> 오늘 방송을 같이 하다 보면 윤핵관의 냄새가 좀 많이 날 겁니다.
<laughs>
<laughs>
이핵관인가요, 그럼 이제는?
이 사람이
아, 맹목적
아.
<laughs> 이 사람이
지지자.
네.
네. 그래도 그 학자로서의 품위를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정말 어렵게 섭외했습니다. <laughs> 이재명 대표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아 아니 근데 왜 이분은 소개를 안 하시고?
와. 아니 이제 할 거예요. 네네. 순서대로.
네.
아 저는 아 네.
네.
네네네.
나 저 배제되는 줄 알고.
<laughs> 저 배제시키신 거 아니죠?
네.
어 저는 아닙니다.
벌써. 네.
어. 아, 대표님이 오늘 주인공이라고 마지막에 소개할 거라는
<laughs>
어.
이런 잘못된 생각 갖고 계셨던 거 아니죠?
그렇네.
아니 저는 뭐 당연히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아 네.
이렇게 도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네.
예.
방향이
아니 이제 약간 감정이 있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네, 그래요? 네.
자, 아무튼 삼 년 만에 함께해서 아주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제가 뭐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사실 그 대표님은
네. 아 갑자기 긴장되고 있어요.
답은 하지 마시고. 아니, 아니. 뭐 솔직히 뭐 미래 권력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가장 큰 정당의 대표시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사실 쓴소리 하는 사람들은 없죠.
네.
그리고 쓴소리 솔직히 들으면 기분 나쁘시죠.
아닌데요?
에이.
어 그게 그게 약간 다른 점인데 실제로 예를 들면 이제 위치 역할이 좀 바뀌고 커지면 말들을 잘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네네. 네.
음. 그러니까 저는 권장해요. 왜냐하면 상당히 위험한 지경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잘 안 해서 제가 권유를 많이 하죠. 할 얘기를 좀 하고 지적할 거 하고 하자.
네. 어.
어 제가 의도적으로 많이 하는데 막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걱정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원하지는 않습니다.
아. 자, 지난 대선 이후 오늘 이제 첫 만남이니까 지난 대선 때 이야기부터 좀 잠깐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 투표가 있었는데,
아, 있었죠.
아, 개표가 이제 어느 정도 완료가 되면은 당선자가 그 연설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는 그때 윤석열이 단상에서 그걸 하는 모습을 떠올릴 때마다 정말 죽고 싶었거든요.
음.
정말 너무너무 끔찍했었어.
네.
그런데 그 끔찍한 일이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 차로 일어나 버렸잖아요.
그쵸.
그리고 저는 삼월 십일에 방송을 해야만 하는데 와, 저는 아직도 생생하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날 트라우마였어요. 제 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인간 이재명은 어떠했는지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어, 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가능한 경우를 다 상정해서 사실 미리미리 대비를 다 하는 편이에요.
네.
어.
그러니까 가장 상황이 좋을 때도 안 좋은 상황이 벌어졌을 경우를 대비를 해놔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양쪽을 다 생각해놨죠. 어, 생각해놓고 물론 뭐 다 준비도 하고.
어.
어, 그런데 저는 처음에 개표를 할 때 우리가 많이 앞섰잖아요.
네.
음.
근데 그게 좀 좁혀 들어가더라고요. 밤 열두 시 넘어 한 시 좀 넘으면서 아, 졌구나. 그때는 거의 따라간, 따라잡힌 상태.
네.
아.
결국은 아, 지겠구나. 그래서 결국 졌고 이럴 거면 깔끔하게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된다.
음.
근데 미련을 갖게 되면 갈등이 격화되잖아요.
네.
진측은 더보다 미세한 차이로 질 것 같은데 음. 그러면 이제 미련 남고 저쪽은 불안하고 자칫 잘못하면 이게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제가 빨리 정리를 해준 거예요.
네.
예, 그리고 그쪽이 저는 사실은 저도 걱정했죠. 똑같이. 예, 지금의 이런 상황 비슷한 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일방통행 때문에 예, 그래도 우리가 협력하고 어, 우리가 좀 개방적인 태도를 취하면 이제 여야가 서로 역할을 조금씩 나누고 존중하고 하면 상상했던 것보다는 좀 완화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최대한 예우를 갖춰서
그러니까요. 에. 아.
어.
빨리 승복하고 또 최대한 격려해주고 우리 깔-, 깔끔하게 승복하자라고
아.
네.
했던 건데
그러니까 꼭 계엄이라기보다 완전 폭주기관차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예감을 하셨어요.
네. 이천이십이 년 연말 정도부터 제 생일날 소환장을 소환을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아, 이것도 뭐 좀 그렇구나.
아, 그랬나요?
그리고 이제 막 수사를 아주 가혹하게 하고 막 없는 거 만들고 막 압박해서 일 벌어지고 이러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제거하려고 하나?
어. 아.
음.
이제 그 걱정을 했었고
음.
아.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일 년 내내 이재명을 잡아놓느냐 뭐 마느냐로 세월 다 보내버렸고 이천이십사 년 이제 총선이 됨-, 되면서 그 언저리에서부터 이 사고를 치겠다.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사실 이천이십사 년 총선 때 정말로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만약에 이 총선에서 우리가 지면 과반을 뺏기면 음. 나라가 완전 망해버리겠다.
네.
아.
지금 이 행정 권력만 가지고도 이 비정상적인 행태를 보이는데 입법권까지 장악하면 완전히 다 뜯어 고치고 완전히 엉망진창을 만들 것 같아서 저는 총선이 정말 스트레스였어요.
네. 어.
그러나 저는 이제 국민들을 믿으니까 이렇게 엉망진창을 하는데 국민들이 또 그쪽을 선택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믿기는 하지만 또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그냥 막 순간순간 선택하는 과정에서 뭐 지지율이 역전됐다 그러질 않나, 뭐 우리 과반을 뺏길 거라고 그러질 않나.
음, 그랬었죠.
음. 그 와중에 어쨌든 유시민 음. 그 작가님하고 여론조사 꽃 이런 쪽이 많이 도움이 됐죠.
네. 네. 아.
많이 도움이 됐고. 네.
그 낙선하신 영 점 칠삼 퍼센트로 낙선하신 다음 날 통화를 했어요.
아, 대선 때. 네. 어,
대표님하고.
오.
대표님하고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전화 별로 안 받는데
아, 두 분은 뭐,
예.
받았던 사람 중에 한 분.
<laughs> 그냥 너무 억울해가지고 제
예.
뭐 이렇게 가까워, 둘이?
마음에 아니 그냥 너무 억울해서 제가 막 울었어요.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예.
아, 공직으로
네.
눈물 나지.
갈 줄 알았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유, 이거 억울해.
왜 이러세요?
이 사람이 아니 그거 아니에요.
너무 억울해.
근데 왜 이리
아니
어.
좋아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고요.
아, 너무 웃기잖아요.
이 집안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의외로 대표님이 진짜 아까 말씀한
의연했어요, 진짜로?
아.
네.
아니 담담하게 진짜라니까.
아, 진짜야, 그거는?
네.
내가, 내가 아니 뭐 이게 사적인
신기하다.
와, 진짜?
전화니까 충분히 뭐 만약에 갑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그 생각했다면 아 저 사람 큰일 날 사람 이런 얘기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얘기 전혀 안 하시고 본인이 부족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거 가능한가?
미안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 내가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와, 진짜?
우리는 그러니까 보는 사람은 너무 막 화가 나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맞아요.
그쵸.
그리고 여론조사 그 방송 여론조사도 거의 붙어 있었고 어떤 건 또 앞서는 것도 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 결과가 나오고 또 윤석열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는 게 대한 분노감이 차오르는데 근데 대표님은 그때 정말로 담담했어요.
아, 그게 크죠. 담담해.
그러니까 저는 우는데 본인은 그냥 가만 계시더라고.
와.
집에서 혼자 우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제가 그 뭐
그건 비밀입니다. <laughs>
<laughs>
일만 정리해봐도 이건 행복하고는 가장 거리가 먼 삶이거든요, 진짜로.
삶을 사셨어. 맞아요. 음.
아니 근데 진짜 야 그래 뭐 나 정도면 행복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 정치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은 아니죠.
아니죠.
네, 과정이, 과정이고 사실은 엄청나게 고통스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한데,
이 그럴 수가 없죠. 네. 아 이건 못 견뎌.
목숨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아니 못 견뎌 이거는.
근데 생각해 보면 제가 성남시장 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아,
음.
어.
<laughs> 지금도 그 얘기하면 남들이 그래요. 그 얘기할 때 제일 행복해 보인다.
아
어.
예.
그렇습니까?
근데 곧 그런 시절이 올 수도 있지요.
어.
다시 성남시장 하시게요?
아니,
아니에요.
그건 아니, 그거, 그거 아니시죠? 아, 네.
뭐 거기에 돌아가기 어려울 것
아, 혹시
이거는
예.
같고.
최악의 막말입니다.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너무 좋아하신다고 한 경험 대통령도 하고 성남시장도 할 수도 있나요?
오윤의.
아, 이거는 정말 오윤회만 할 수 있는
없나요? 아, 저, 아.
음, 그렇죠.
발언입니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 얘기는 뭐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대표님에게도 진짜 트라우마일 수도 있고 어, 또 보시는 분들도 또 트라우마일 수도 있으니까
네.
네.
김진성으로부터 이제 피습을 당했습니다.
네.
음.
김진성은 이제 대법에서 이제 십오 년 선고 받았고, 근데 저는 그 자체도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고 충격적이었겠습니다만, 저는 지금도 와, 이건 정말 대한민국 언론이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했던 게 사람이 진짜 죽을 뻔한 겁니다.
음. 음.
이거는 진짜 죽을 뻔한 거야.
네.
그런데 대한민국 언론은 특혜 시비로 다 뒤덮었어.
음.
이재명의 뭐 헬기 이송 특혜 시비.
음.
당사자가 나였다면 음. 와, 나는 정말 너무 외로웠을 것 같아요. 야, 내가 이 지경인데도 나를 또 공격하네?
그니까.
와, 이거는 진짜 내가 오갈 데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네.
어떠셨습니까?
전 뭐 맨날 당하던 일이라서 그러려니 했어요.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심하잖아요.
음.
그러니깐요.
이게 너무 심하잖아.
아니요, 뭐 저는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어, 그렇습니까?
그, 그 전에도 뭐 수없이 반복됐던 일이어서 어, 아, 또 그러네. 그래서 제가 굳이 그걸 해명하, 해명하거나 그러지 않았고 결정적인 건 그런, 그런 거잖아요.
어.
일 센티미터 열상. 이거 사실 자상, 자상하고 열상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아, 네.
날카로운 칼로, 펜싱 칼로 찔려봐야 그 들어가는 입구는 몇 센티미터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깊이 들어가죠.
음.
근데 이거를 열상이라고 살짝 찢어진 걸 젓가락으로 찢, 찢어졌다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아.
그런데 그런 거는 어차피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이때까지 거의 정치 인생 거의 대부분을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때 제가 살았던 이유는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분이 칼을 외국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그걸 잘 찌르겠다고 갈았잖아요.
네. 갈았잖아요. 네.
연습도 하고.
연습도 하고.
연습을 또 이렇게 해놓고 목을 찌르는 연습을 목 높이에다 놓고 실제로 일 년 내내 연습을 한 거예요.
아. 아우. 너무 끔찍해.
찍어서 찌르는 연습을 그 연습한 목공이 있잖아요.
진짜요?
흔적이 나왔죠.
예.
네.
어.
그런데 이게 참 우연히 정확하게 위치는 잡았어요. 이 동맥과 정맥 사이를 찔렀거든요. 찔렀는데 또 여기 카라, 여기에
네.
아 네네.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음음.
네.
맞아요.
여기에 걸렸는데 이 사람이 칼을 안 갈고 보통 날카로운 칼로 찔렀으면 제가 죽었어요.
아.
음.
아.
갈아
이게 매우 물리적인 건데 칼을 가는 바람에 칼이 약간 둥그러졌습니다.
음.
아.
이렇게 날카롭지 않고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어.
양날이 이렇게 약간 둥, 약간 둥글게.
아.
이러면 잘 안 들어가요.
음.
그래서 원래 군용, 군용 단검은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야 잘 들어가.
음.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 잘 주의했다고 잘 가는 게 실패의 원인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정확하게 카라에 찔렸고,
네.
어.
그러니까 하늘의 덕에 산 거죠.
음음.
이게 달리 설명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뭐 남은 삶은 하느님이 보호하사. 그때 몰라.
아니 대표님이 그래서 지금 기소된 건이 몇 건입니까?
열다섯 건쯤 되죠.
와, 아니 그거 어떻게 감당해요?
우와, 열다섯 건.
지금 법원 다섯 군데서 재판을 하고 있는데
와, 그거 어떻게 감당해?
죽을 지경이죠.
아, 죽을 지경이에요?
<laughs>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뺏기고 스트레스도 쌓이고.
와, 이거 어떻게 해? 심지어 그 총선 때 당대표인데도 <laughs> 재판을 받았어야 돼.
맞아. 그렇죠. 그러죠.
이게 말이 되는 나라냐고.
선거 기간 중에 제가 다섯 번인가 재판 갔던 거예요.
음.
아,
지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난 대선은 진짜 영화 같은 음. 대선이었어요. 왜냐하면 대장동 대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런데 이- 처음에는 다 이재명이 대장동 범인인 줄 알았어.
그럼
근데
음.
어.
들여다볼수록
음.
아니야.
윤석열.
윤석열이 나오는 거야.
<laughs>
맞아요.
아니 진짜 이건 너무 영화
음.
어, 왜?
같잖아.
어.
부산저축은행 수사무마
음. 어. 그것도 윤석열.
네.
박영수 나와,
어.
박영선.
곽상도 나와.
음.
와. 이-
다 국민의힘 사람들이 이거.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이거 할 때마다 되게 억울하거든요. 내일도 아닌데.
음.
근데 저보다는 좀 덜 억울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더 웃기는 거는 우리가 특검하자 그랬는데
예.
예, 맞아요.
그쪽이 특검을 안 하면서 특검 거부한 자 그 범인이라고 현수막 붙이잖아요.
맞아요.
아, 왜 그래 진짜.
아니 그 토론할 때 그 이재명 후보가 바로 제안을 했습니다.
네.
윤석열 후보에게
아, 저
어느 쪽에
누가
조사하자고.
이기든 특검을 하자.
대통령이
네.
하자고.
되더라도 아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진실 밝히자.
어. 음.
답을 안 해.
답을 안 해?
답하십시오.
다섯 번 물어봤어요.
어 답을 안 했어 결국은.
음, 음.
근데 왜 뽑아준 거예요?
그런데 다 이재명이 수사를 피했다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제가 거부했다고.
대장동 때문에 졌잖아요, 솔직히.
아 이게 정말
아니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건데 영 점 칠삼 퍼센트 패배라고들 하는데 실제로는 민주당 계열 대통령 후보 중에 득표를 가장 많이 했어.
네 맞습니다. 역대 제일 많이 득표했죠.
음, 맞아요. 표수만으로.
아, 그래요?
네.
그런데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는 표가 왜 안 갔느냐. 정치 무관심층에서 저렇게 검사들이 맨날 쪼아대고 맨날 재판에 가니까 뭐라도 있겠지.
그렇죠.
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뭐라도
음,
네, 뭐라도
잘못이
맞아.
있겠지.
있겠지. 이 층이 엄청 많아.
예. 네.
맞아요.
지금도 그러죠.
예, 근데 지난 몇 년 동안에 적어도 저렇게 감옥에 못 넣는 거 보면 좀 억울하긴 억울한가 보다 층이 굉장히 많아졌어.
지금도 그래. 음. 없는 거야.
조금 생긴 것 같습니다.
음.
아 제가 그 아, 이게 굉장히 뭐 슬프고 힘든 이야기를 좀 했는데 그나마도 이제 좀 밝은 이야기가
네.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이천 아 있죠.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총선 압승.
총선. 정선, 예.
아.
이거는 그래도 굉장히 그 밝은 뉴스고 그리고 돌이켜 보니까 이 날이 얼마나 중요한
맞아요.
네.
날이었는지 정말 국민께 감사하다.
음. 맞습니다. 예.
음.
이때 이런 결과 안 나왔어. 봐- 보십시오. 끔찍합니다.
끔찍하죠.
끔찍해.
그죠.
네.
네.
깊은 이야기는 뭐 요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laughs> 예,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 그럼. 네.
이 총선 이제 압승하니까 윤석열이 이제 많이 당황했죠.
네.
그래서 야당 대표로 전혀 인정하지 않던 이재명 대표를 만납니다.
맞아요.
오.
예.
예, 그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인데 이 참 재밌는 장면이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카메라 앞에서 어, 특히 거북한 이야기를 좀 하겠다면서
음.
어.
십오 분간 <laughs> 너가 요렇게 잘못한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아.
요걸 쭉 이렇게 나열을 합니다. 아, 저는 그때 참 좋았거든요.
<laughs> 아무도 못했을
<laughs> 어.
그것도 정,
거야, 윤석열 앞에서.
아, 아, 네.
정중앙에 앉고 <laughs> 대통령은 옆에
옆에
저 진짜 그
앉아갖고
앉아서.
좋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저희가 이제 화면을 통해서 봤고
네. 네.
음.
비공개 회담은 저희가 모릅니다.
아, 그렇죠.
거기서 무슨 얘기를 주고받았는지가 저는 진짜 궁금합니다.
아, 사실은 그 저희가 이제 면담을 할 때 그쪽에서는 독대를 좀 하자 그랬어요.
오.
음.
독대를 하자.
일 대일로 배석자 없이.
예, 예, 하자.
오, 네.
오,
그래서 저희가 사양을 했어요. 계속은 그 요구는 요청은 계속 있었는데, 어, 이거는 위험하다.
음.
왜요?
나중에 어떻게 발표될지 모른다.
그렇죠. 증인이 없잖아,
아,
아.
증인이.
예.
네.
워낙 거짓말 잘해.
그렇죠.
어.
예.
그래서 그때 예를 들면 박정희를 김영삼이
김영삼 때.
음.
독대를 했다가 그때 완전히 망했다고.
네.
응.
근데 그런 얘기까지 우리 참모들이 하면서 절대로 만나면 안 된다.
다음에 당신이 하시오
아,
저는 독대하고 싶었어요.
했던 그.
음.
아, 대표님은?
진짜 진심으로 한번 들어보고 싶기도 하고.
음음.
저는 정치라고 하는 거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근데 어쨌든 참모들이 그건 너무 위험하다.
아,
음음.
아,
그래서 결국 안 했어요. 안 했고. 근데 우리는 국민을 상대로 뭔가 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준비를 해갔는데 카메라를 싹 치우려고 그러잖아요.
아, 아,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불러가지고 아, 좀 계시라고.
예. 불렀지. 맞아요.
어.
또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준비 미리 이제 얘기, 그렇게 될 줄 알았으니까 준비해서 이건, 이건 꼭 얘기해야 되겠다.
네.
음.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비공개 이제 회의를 하게 됐죠.
네. 네.
우리 그건 우리 참모 두 명, 저쪽 참모 두 명, 저쪽에 또 기록하는 사람, 음, 이렇게 해서 한 일곱 명 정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했는데 하여튼 제가 뭐 말씀드릴 기회는 별로 없었습니다. <laughs>
거기서 말을 많이 하니까.
그때도?
말을 많이
아.
아, 그래요?
하니까.
그래도 조금은 했어요. 어, 제가 주제를 좀 바꿔드렸죠.
아,
근데 뭐 무슨 말씀을 하시면 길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아유,
이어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래서 아니 그건 그렇고 요 얘기는 좀 한번 또 해봅시다.
두서 없어요.
이렇게 주제를 좀 바꿔서 조금 얘기를 했죠.
음.
아,
예, 결국은 사실 실력도 매우 중요하고 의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네.
나 먹고 놀아야지, 나 명예나 누리고 한번 폼이나 한번 잡아봐야지, 이런 사람 절대로
음.
아, 하면 안 돼.
그 권한을 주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최진봉 교수님, 이재명 대표는 그 실력제로 한다고 하니까 더 이상 이제 아첨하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실력 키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뭐 하는 짓이야? <laughs>
네. 그
반면으로 저거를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국민들이 이 응원봉을 들고 저걸 이겨낸단 말이야. 저- 저는 민주주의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고 봐요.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아니라 세계 민주주의 역사에. 그래서 이 민주주의의 모범적 사례들을 저는 전 세계에 우리가 수출하게 될 거라고 봐요. 엄청난 힘으로 파급될 거예요. 네, 그게 우리의 힘이죠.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아마 메카가 될 겁니다.
네.
또 문화의 메카가 되겠죠. 어, 언젠가 민주주의 또는 문명, 새로운 문명, 새로운 문화의 발상지로 아마 순례를 다니는 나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게 우리가 만들어야 될 대한민국의 새로운 모습이라고 생각하죠.